Pamplona 아침이 밝았습니다. 아직 안 밝았죠, 사실. 7시 11분밖에 안 됐고요. <clears throat> 카미노 데 산티아고. 여기가 이제 시청일 거예요. 아직 해가 안 떴고, 그다음에 오늘 몸 상태는 좋습니다. 어제 술 먹은 거에 비해서 오늘은 술 안 먹을 거고, 네, 그러니까 100%는 아닌데 어제와 비슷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용서의 언덕이라는 곳을 넘습니다. 거기가 view가 굉장히 멋있는데 오늘 비가 온대요. 그래서 이쁜 걸 담을 수 있을까는 모르겠지만 그냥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24km 정도 걸을 거기 때문에 체력 보충하면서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. 용서의 언덕 오르고 있는데 누군가가 이 영상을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용서받으려면 엄청 힘들다고 막 그랬는데 제가 이 길 위에 있네요. 피레네 산맥 정도는 아닌데 당연히 휴, 그래도 많은 에너지를 요구합니다. 이 쫙 펼쳐진, 오늘 비가 온다 해서 별로 안 예쁠 줄 알았는데 역시나 스페인 날씨는 전혀 예상하지 못하죠. 직접 두 눈으로 봐야 되는데 이걸. 예, 진짜로. 오케이, 올라가서 봅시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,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저기 풍력 발전기 그런 것도 있고, 저는 이 비를 맞으면서 가는 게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뭔가 위에서 누군가 이렇게 터치해주는 느낌? 미친 거죠, 그냥. 지금 미쳤어요, 거의 반. 지금 이 보십시오. 이런, 예, 바닥 상태는 이루 말할 수가 없고, 그 다음에 경사가 생각보다 많이 높습니다. 아까 출발할 때 아무것도 안 먹고 출발했는데 그 중간에 무슨 바라 그러던데 슈퍼마켓이 있어서 그래서 빵 한 조각이랑 요거트? 요플레 하나 먹고, 그 다음에 물 한 사발이 들이키고 가고 있어요. 힘들어서 죽겠습니다. 진짜로. 몸 상태도 막 그렇게 괜찮은 편은 아닌데. 근데 예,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볼 수 없는 그런 광경을 제 두 눈으로 볼 수 있는 광이고, 비가 와서 좋네요. 네. 저는 이런 날씨가 좋습니다. 해 쨍쨍해서 더 죽을 것 같은 것보단 이게 낫죠. 예. 그리고 이제 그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. 언제 이 용서의 언덕이 끝날지는 모르겠어요. 그 무슨 모형이 있던데 그거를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지 않고서는 지금까지는 다 가야 될 것 같고. Hola, ¿qué tal? 예, buen camino. 굉장히 평화롭죠? 네. 저렇게 반대로 걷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산티아고에서 출발을 해서 생장까지 이제 반대 루트로 가는 겁니다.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가보면 알겠죠? 뭔가 느낄 것 같아요. 어제 그 인스타그램에도 올렸듯이 뒤를 보면서 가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어느 순간부터는. 네. 우리가 사는 것도 그렇죠. <clears throat> 언제부턴가 계속 그냥 앞으로의 계획만 쭉 세우면 뭐해, 뒤에 어떤 피드백이 제대로 안 되는데. 군대 있을 때 모 소령이 피드백을 굉장히 중요시했습니다. 그래서 항상 그 밑에 있는 장교들이 혼나는 게, 니 왜 저번에 이렇게 해서 나한테 피드백 받았는데, 응? 왜 또 이렇게 해왔냐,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. 저는 그 부분에 극히 공감을 했습니다. 왜 안 할까? 왜 하라는 거를 조치를 안 하고 똑같이 똑같은 문서를 들이밀어서 혼날까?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. 덥긴 해요. 예. 완전히 이제 안개가 드리웠습니다. 예. 말이 길어졌네요. 힘들어서 그래요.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올라가서 뵙겠습니다. 말도 안 되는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그 푸엔테 데 라이나로 넘어가는 Hello!
¿Qué tal? Bien. 예. 와, 여기는 그 뭐지? 서리가 내리는 서리가. 아, 용서의 언덕이라고 하죠. 네. 이 길을 걸으면서 마음속에 있었던 아우 마음속에 있었던 것들 다 내려놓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 오! 네, 당나귀도 있고. 네, 좋습니다. 참 여기를 올 수 있다는 것 자체가, 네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, 저는 이 비 맞는 것이 너무 좋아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체 사진을 앵글로 뭐 이런 모습입니다. 네, 멋있죠? 네. 이게 스페인이지. This is Spain. 네, 좋습니다. 내려가 보죠. 여기 많이 있었으니까. 네. 오케이.